난 1번.
자, 지금부터
4번.
3, 4번.
저기 포썸 4인 4명이 2인
나는 보나 마나니.
제가 1번 뽑았으니까.
1조로 해서 포썸을 하는데 순서 뽑기입니다.
그럼 나 치고, 안양 선생님 치고, 그렇게 치는 거야.
자,
언니 들어해.
지금부터 요 포썸 시작을 하는데 예쁜 저 포썸의 개인전 1등 56타,
하트 하나 날릴게.
56타.
또 개인전 2등 62타, 또 65타, 요 세 명이 포썸을 시작했습니다. 포썸은 2인 1조로 해서 베스트 폴로 하는 겁니다.
우리 둘이 짝입니다.
네, 자,
우리 부부예요.
우리도 부부예요.
시작하겠습니다.
부부예요.
자, 1번 정종택님, 정종현님.
정정현요.
자, 1번 자꾸 정종택님이라고 바꿉니다. 자,
내가 몇 번 뽑았지? 내가 2번. 내가 2번.
2번.
왜 이렇게 힘이 빠졌어?
2번 올라갑니다.
예, 2번 안프로님, 개인전 2등 한 분입니다. 굿샷입니다. 자, 3번.
맞으면 good shot이고, 안 맞으면
자, 아닙니다.
야!
들어가세요.
저건 무벌타예요.
지금은 한 편이 아니야.
자, good shot.
Good shot.
야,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 편이 아니라서 무벌타라고.
나 홀인원 하겠어.
오유!
아우, 꼭도 옆에다 갖다 놓네.
자, 홀에서 1cm 붙었습니다. 자,
커스텀 하는 거 아니야?
포썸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야, 미안하다, 야.
그럼. 안양 선생님처럼 긍정적으로. 저도 끝까지 어차피 사는 거. 그럼, 속은 이건 죽겠습니다.
예, 뒷볼을 주셨군요. 자,
자, 이거 청와대 홀아웃 먼저 하겠습니다.
예, 아우, 이거는 뭐, 나이스 버디입니다. 2타입니다.
잘 빼셨네요.
자,
자, 지금은 4타입니다. 포섬의 4타는 죽는 카운트인데.
보세요. 아감하게 왼쪽으로 보세요.
저 팀은 몇 타 했어요? 어디 했어요?
예, 1번 팀은 버디입니다.
두 타밖에 차이 안 납니다.
자, 지금은 1번 홀에 두 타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자, 파3 2번 홀 60m.
예.
으쌰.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왼쪽 봤어야 되는데.
저거는 오비 같습니다. 오비입니다. 오비.
오비네.
나이스 오비요?
나이스 오비.
네.
뭔 힘이 넘쳐나, 아직도. <laughs>
아, 이거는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좀 약해 칩니다. 아주 약해 쳤습니다.
잘났다. 어.
자, 타석에 나와주시고.
조금 쫄았습니다.
자,
자, 이거 사정없이 오비입니다.
아, 이것도 오비입니까?
사정없이 오비입니다. 다들 긴장하신 모양이네, 촬영하니까.
자, 어느 쪽으로 라인을 좀 잘 좀 봐주세요.
오, 세다. 아유. 오비다.
아니, 왜 이렇게, 아니, 프로님이 이렇게 세게 치십니까?
얼굴 떨리냐 이렇게 왜?
야, 시합이라고 이것도.
이거 오비, 여기 OBT가 어디예요?
예, 거기서 치시면 됩니다.
벌벌 떨고 있냐?
여기다 그러면 돼.
여기.
거긴 거야?
네. 여기서 이게 말씀. 제가 먼저 홀아웃 해드릴까요?
아니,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맛있게 걸리는데 이거 오비.
원래는 거기 바로 들고 가야 돼.
그럼 이쪽으로 가면 어때? 괜찮은 거야? 여기는 걸리니까.
나이스. 아이고, 방구 나올 뻔했습니다.
돌아오세요.
자, 나이스. 그러면은 2타, 3타입니까?
아니요, 우리 오비 났어요.
네.
아, 오비면은 타수는 잘 적고 계십니까?
예. 어, 안정인데?
타수를 잘 확인하세요.
정수 씨가 적기로 한 거 아니나? 뭐야 이거 왜 이래?
너무 스윙이 너무 빨랐습니다.
잘 치다가.
떨고 있니? 그래 언니.
아니 떠는 정도가 아니야.
나 떨고 있니?
완전 질병 상황이야 질병.
Good shot, good shot입니다.
잘 치셨습니다.
아니, 괜찮아. 좋아요, 좋아.
아, 이것도 잘 가고 있습니다.
넘어가면 좋아. 넘어가면 좋아. 이거 걸린다. 좀 약하네. 자, 여기서 홀인원한 사람입니다.
예, 3번 여기는 홀인원이 잘 나오는 홀입니다.
우리는 사람은 오비.
여기는 3번 홀. 아울러 여기 주문진 구장에서 제일 홀인원이 잘 나오는 곳입니다. 자,
저렇게 우리를 격하하다니.
앞으로 가세요.
제일 날씨가
자, 오늘은 날씨도 상쾌하고 영상 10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 주문진 구장에서 주문진 파도클럽, 실리클럽 회원들과 함께 포썸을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오른쪽으로.
약간 짧았습니다. 3타입니까?
네, 3타입니다. 네.
아이고,
3타입니다.
네. 아울러 퍼팅을 하면서 안 들어갔다고 A는 하면 안 되겠습니다.
D 하면 됩니까?
3분 되면 그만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주문진 앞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촬영한다니까 부담 갖는 모양이네요.
아이고, 주문진 강릉 노인회 장배 1위 한 우승팀인데, 아, good shot. 자, 포썸에 56타를 하고 우승하신 분입니다. 정종현님 부부입니다. 잘 갔습니까?
네.
아, 그러면은 good shot 소리를 해주세요. Good shot. 여기, 여기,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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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타 벌타입니다. 여기 지금 모든 분이 보고 계십니다. Good shot. 자, 그린으로 출발해 주세요.
아이샤. 아주 좋다. 그래도 이 라인이 낫다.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저기, 저기, 저기. 조심해, 조심해.
아울러 이 포썸은 두 개를 친 공 중에 제일 좋은 공으로 치기 때문에, 베스트볼로 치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 경기입니다. 자, 공을 어떤 거를 주시겠습니까?
저걸 집어야 된다.
이 볼 누구 볼이지?
이거는 저기서 넘어온 공입니다. Good shot, good shot입니다.
Nice shot. 오유, 이글.
오, 이글 버튼에서, 아, good shot입니다.
아, nice shot.
Good shot. 역시 주문진 챔피언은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자, 아, nice. 이글입니다. 이글. 지금은 두 타입니까? 세 타? 아, 3타. 버디입니다. 3타. 자, 아울러 여기는 저 우리 주문진 저 클럽 이근호 회장님, 바다의 손영수 회장님, 관리부장님,
네. 어우. 화이팅! 야, 빨리 내기 빨리 맞춰.
우리 여기 도부회장님이십니다.
알바트로 조금 걸렸지.
자, 여기는 파5 170m.
거리가 멀리 나가기 때문에.
예, 여기는 파5에 170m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문진 구장에서 가장 멀리 휘두르는 곳이고, 저 앞에 대관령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치시고 요걸로 홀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네.
자, 해서 돌아오면서 홀아웃 하겠습니다.
네.
자, 슬슬 준비하겠습니다.
자, 아울러 장타대에서 170m 날아간 분입니다. 저 피니시 하는 거 봐보세요.
우리 여자들 먼저 치면 안 될까요?
그냥 여자분들 먼저 치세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아울러 이분은 정중현님은 장타대에서 1등한 분입니다. 거리가 200m 날아갑니다.
Nice shot!
저 앞에 지금 대관령이 안개가 껴갖고 지금 보이질 않습니다.
저 띄워놓고 가잖아요.
Good shot, good shot입니다.
조금 헤매시네요, 오늘.
Good shot.
어?
아이고, 오늘은 오늘의 베스트는 드레스상이네.
나오네요.
예? 오늘의 드레스상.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안 찾아십니다.
오비 났습니까?
네, 오비났습니다.
<laughs> 가보야 된다는데.
아니, 가봐야 돼. 같기도 하고.
가보야 된답니다. 자,
제가 잠정구로 치겠습니다. 잠정구로.
잠정구를 하나 쳐보세요.
네.
인정?
네.
인정 안 하면 어떻게 하시려고? 오비 안 난 것 같기도 하다.
아이고, 아이고, 야, 좋은 일을 많이 하셨나봐요.
아이고,
좋은 일을 많이 하셨나봐요. 아,
오늘 운이 많이 따르네요.
네, 파랑이 살았습니다.
예, 예.
파란 공이.
아이고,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습니다. 맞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간 걸 파란 걸 좋아요?
Good shot. 어제 막걸리대에서 1등한 분입니다. 야, 미스터. 자,
저건 잠정구라 가지고 혹시 이게 오비 났으면 저거 인정한다는.
네.
저거 붙잡지 않으셔도 됩니까?
나이스. 아이고, 잘 쳤습니다.
안 눌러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방금 2타 쳤습니다.
네.
여긴 3타 치고 4타
치면서 1타, 2타, 3타는 꼭 얘기를 해주세요.
예.
우리 앞에 거 괜찮아?
자, 지영지문을 이용 잘하시네요.
네, 아주 잘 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퍼터만 남았습니다. Good shot. 자, 이글 퍼터입니다.
아닙니다. 버디 퍼트입니다. 저희들은. 이건 파 퍼트죠.
자, 여자분들은 이글 퍼터입니다. 남자는 버디 퍼터입니다.
나이스 이글!
와, 이글. 자, 이글입니다. 야, 잘하십니다. 역시 주문진의, 아이고, 정중현 부부님 버디.
버디!
아, 예. 자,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아니, 저희들이 이쪽 오고, 자,
오늘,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오늘은 주문진 클럽 실리클럽에서 정정현 회원님 부부와 차성옥 안산미 부부님께서,
여성들끼리 부부입니까?
네, 오늘은 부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동성끼리.
해서 했는데 결과는 여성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 고마긴 했습니다.
네, 예.
자, 오늘 포썸 주문진 저 바닷가를 받아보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